대학교 말고 인생학교. 놓치지 말아야 할 정보들이 가득. 대학교 말고 인생학교에서 모임 플랫폼 편 온오프믹스. 온오프믹스는 사람들 간의 원활한 소통과 만남을 위해 쉽고 편리하게 모임을 개설하고 참여 신청을 접수받는 사이트인데요. 온오프믹스는 온라인 사이트를 이용해 오프라인 행사 참가 신청을 받을 수 있도록 혼합했다는 의미입니다. 회원수 약 130만 명, 누적 모임수 약 24만 개, 참여자 수 약 370만 명, 컨퍼런스, 공연, 축제, 동문회, 강좌, 수업, 방송, 라이브, 비영리 단체까지 다양한 모임 활동이 있는데요. 모임 활동 개설자는 서비스 내에 안내되어 있는 개설 절차에 따라 최소 정보만을 입력해 간편하게 모임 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 참여자는 TV 프로그램의 방청뿐 아니라 대규모 컨퍼런스, 콘서트, 세미나, 일일 클래스 등의 다양한 정보를 웹사이트와 모바일에서 손쉽게 확인하고 참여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모임을 분야별로 검색해서 어떤 모임인지 확인하고 신청하기를 누르면 끝! 트레바리. 트레바리는 더 나은 우리를 위한 독서 모임 기반 커뮤니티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상을 더 지적으로, 사람들을 더 친하게라는 트레바리의 비전을 실현시키면서 말이죠. 트레바리 독서 모임은 책을 읽고 독후감을 쓰며 그 감상을 나눕니다. 금융위기에 대해, 인공지능에 대해, 연애와 사랑의 기술에 대해, 성평등 의식에 대해, 또 지구환경 성장의 한계에 대해 트레바리 웹사이트 혹은 모바일을 통한 회원가입 후 강남, 안국, 롯데백화점 잠실점 문화센터, 온라인 4가지의 모임 장소를 선택하고 월요일과 화요일을 제외한 원하는 요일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관심 분야까지 맞춤으로 선택하여 원하는 모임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트레바리에서는 독서 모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이벤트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정말 다양한 직업과 연령대 멤버들과 함께 새로운 관점과 취향을 소개해줍니다. 나와 다른 배경을 가진 멤버들의 다양한 이야기를 듣는 즐거움이 있을 거예요. 우트. 주말엔 누구랑 뭐하지? 이번에 소개해드릴 플랫폼은 모바일로 즐길 수 있는 모임 플랫폼입니다. 소중한 시간에 누구랑 뭐할지는 항상 중요한 고민이에요. 그래도 역시 가장 재밌는 건 좋아하는 게 비슷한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거 아닐까요? 그 친구의 또 다른 좋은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을 거고요. 이렇게 관심사를 중심으로 친구와 그 친구의 친구들까지 모이는 곳, 우트입니다. 우트에서는 10,900개의 이벤트가 만들어졌고 누적 49,000명이 모여서 시간을 함께 보냈어요. 총 앱 방문자 수가 18만 4천 명을 넘었고 20만 명 달성이 코앞이에요. 24가지 토픽으로 관심사가 잘 맞는 사람을 쉽게 만나고 소통할 수 있어요. 오늘은 한강 러닝, 내일은 커리어 스터디, 주말엔 등산하고 샴페인 한 잔, 내가 항상 원했던 취미와 관심사로 모임을 찾고 만들어보세요. 앱 다운로드 후 원하는 이벤트를 둘러보고 클릭하면 바로 참여할 수 있어요. 집이나 회사, 학교 어디서든 주변 유저들과 관심사로 소통하고 gathering으로 나만의 느슨한 연대를 만들어가요. 탈잉.
바빠서, 시간이 없어서, 지루해서, 비싸서 그동안 배움을 미루고 계셨나요? 소규모 공방에서 도자기를 빚고 VOD로 출퇴근길에 PPT를 배우고 화상 미팅으로 실시간 뉴욕 미술관을 투어하고 현직 출신 튜터에게 진짜 살아있는 경험을 전수받으세요. 실리콘밸리 PM에게 프로덕트 매니지먼트를, 뉴욕 패션 디자이너에게 퍼스널 컬러를, 특급 호텔 셰프에게 수제 파스타를, 탈잉 웹사이트 혹은 어플을 이용하여 장소와 내용을 확인하고 마음에 드는 수업을 신청해보세요. 클래스가 끝난 후에도 튜터님은 든든한 나의 조력자가 되어줄 거예요. 탈잉에서 찾아보세요. 배움을 재밌게 탈잉.